안녕하세요. 사랑의 타파입니다. 타파를 사랑하는 고객님들께 소식을 전하고 싶어 나왔습니다. 갑자기 본사에서 이 주간 특별 프로모션이 있어서 고객님들께 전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아직도 랩이나 비닐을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나요? 그러하심 절대 안 됩니다. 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환경 호르몬을 그 음식과 함께 먹는 겁니다. 그래서 랩이나 비닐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아, 타파웨어 스마트 레인지 용기를 혹시 아시나요? 자, 제 앞에 있는 이 용기가 스마트 전자레인지 용기입니다. 저희 스마트 전자레인지 용기는 특수 소재입니다. 그 소재가 뭐냐 하면 울트라손 소재라고 하는 거고요. 내열 온도가 백팔십 도 고온에서도 가능하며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안전한 소재입니다. 아, 말 입이 꼬여요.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아, 렌지 바닥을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전자레인지 용기 바닥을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셋, 네 군데 지지대가, 이걸 우리가 지지대라고 해요. 왜냐하면 지지대가 있어야 전자레인지에 돌아갔을 때 열 순환이 골고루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냉장 보관할 때도 너무 좋고요. 어, 냉동, 냉장, 전자레인지 세 군데 다 들어가는 그런 용기입니다. 예쁘죠? 자, 이거는 예를 들어 우리가 덮-, 덮일 때 여기 하얀 캡 얘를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올려, 올리시다 보면, 자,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자, 뚜껑을 열게 되면 여기 캡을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보면 여기 구멍이 보이시나요? 구멍이 뻥뻥뻥뻥 뚫어져 있어요. 여기 이제 뭐 내가 데피고 싶은 음식이 들어가 있다 치고 캡을 올리시고 전자레인지에 돌리셔야 이 안에 수분이 밖으로 배출이 돼요. 만약에 이 캡을 올리지 않고 이 내린 상태에서 돌리게 되면 수분이 밖으로 배출이 안 되고 이게 압이 생겨서 이 뚜껑이 안으로 쑥 들어가요. 그럴 때는 뚜껑 다시 열었다 다시 닫으면 잘 이렇게 닫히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건 조심하셔야 되고요. 항상 돌리실 때는 이 하얀 캡 이렇게 올려서 돌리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냉동, 냉장, 전자레인지 세 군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쓸 수 있는 용기입니다.
아, 저기 뭐지? 집에서 보면은 압력솥이나 전기밥솥에 밥을들 많이 해요. 요즘에 또 압력솥도 쓰시는 분도 계시지만 전기밥솥에 밥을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집에서 전기밥솥을 쓰거든요. 전기밥솥 거기서 밥을 해서 그냥 여기 우리 이백육십 밀리리터 여기다가 한 끼 분량 해가지고 담아서 보관을 해요. 정말 좋아요. 집에, 어, 출근했다가 들어오는 자녀들을 자기들이 어머, 부, 저기 뭐 밥 차려줄 사람이 없으면 본인들이 알아서 다 챙겨 먹으니까 너무 좋고요. 자, 여기 이렇게 올려서 밥도 데피면 돼요. 여기 해가지고 냉장고 넣어놨다 보관한 거 다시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시잖아요. 그러면 금방 밥한 것처럼 촉촉하답니다. 맛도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 큰 사이즈는, 어, 이게 육백 밀리리터예요. 육백 밀리리터는 우리가 뭐지? 생선 조림이나 갈비나 아니면 구옥 종류, 이제 자꾸 냄비에서 데피고 데피고 하면 짜지잖아요. 한번 먹고 남은 거 다시 한번 싹 끓여서 식혀서 여기다가 소분해서 싹 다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때그때 데펴서 드시면 금방 한, 한 반찬처럼 맛도 좋고 너무 좋아요. 자, 이번에 이 주간 이 스마트 용기 세일을 한답니다. 어떻게 세일을 하냐면, 아, 이게 이 육백 밀리리터 두 개예요. 이게 육백 밀리리터 두 개가 구만 사천 원. 그리고 이거 이백육십 밀리리터 요게 세 개인데 구만 원이에요. 세 개가. 근데 이렇게 구만 사천 원, 구만 원. 아, 이렇게 합, 합산하니까 십팔만 사천 원이더라고요. 그런데 십팔만 사천 원 다 받냐? 아닙니다. 요거 구만 사천 원짜리 요걸 사시면 얘를 드려요. 요거 작은 이백육십 밀리리터 요 용기, 스마트 용기를 요렇게 드려요. 그러면 구만 사천 원 다 받냐? 아닙니다. 거기서 멤버 등록하신 분들 한해서 디씨를 해줘요. 십 퍼센트. 그러면 얼마냐? 구만 사천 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디씨하면 팔만 사천육백 원. 그러면 육백 밀리리터 한 세트, 삼백 밀리리터, 아니 이백육십 밀리리터 세 개 한 세트 해갖고 요게 다 가는 거예요. 팔만 사천육백 원에. 대박 아니에요? 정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아, 내가 집에 스마트 용기, 타파렌지, 전자레인지 용기 쓰고 있는데 좀 모자르다 하신 분들 지금 기회니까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고요. 아, 집에 전자레인지 용기가 하나도 없어 그러 하신 분들도 이번 기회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육백 밀리리터도 써보기도 하고 이백육십 밀리리터도 써보고 하-, 써보기도 하고, 이게 두 개, 두 가지 골고루 써보시는 기회 놓치시면 절대 안 되겠죠? 자, 여러분 이 주입니다. 이 주면 이번 주, 다음 주 이월 사일까지예요. 얘는 이렇게 가격대가 저렴하면 본사에서 빨리 품절이 되더라고요. 자꾸 생각만 고민만 하지 마시고 기회 될 때 또 생각 자꾸 자꾸 하시면 내 거가 안 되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여기 아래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어, 문자 주시거나 전화 주세요. 얼마든지 상담해 드리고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